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26절에서 27절의 말씀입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아멘. 오늘 글의 제목은 공중의 새입니다. 월요일 아침에 저는 피곤하고 슬펐습니다. 지난 몇 주간은 일과 여행 때문에 바빴습니다. 제 영혼의 동반자인 아내의 기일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었고 아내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주말을 아이들과 함께 보냈는데 엄마를 잃은 아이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날 아침 다락방 묵상글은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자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가만히 앉아 귀를 기울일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커피를 한 잔 더 마신 다음 거실에 앉았습니다. 제가 앉았을 때 거실 창문 바로 밖에 정문 난간에 새 한 마리가 내려앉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가 귀를 기울이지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 새를 보자 예수님께서 걱정에 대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산상수훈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새를 돌보시며 우리가 새보다 중요한 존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구절과 그 의미를 곰곰이 생각하면서 저는 제가 당연하게 여기던 것들에 대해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절실히 필요한 내면의 힘을 주신다고 느꼈습니다. 저는 가장 필요한 때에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지에 감사드렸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믿음과 용기가 필요할 때에도 말씀으로 믿음과 용기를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이 없이는 온전히 하루를 살아갈 수 없는 우리임을 고백하오니 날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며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